정부가 오늘 긴급재난지원금의 구체적인 기준을 발표했습니다. 이전에 발표했던 내용에서 세부적인 기준을 발표했는데요. 먼저 대상자 선정 기준입니다. 긴급재난지원금 대상자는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게 지원을 하고 선정 기준은 건강보험료를 반영하여 지급한다고 합니다. 건강보험료 기준은 다음과 같은데요. 먼저 직장을 다니시는 직장 가입자의 경우 본인 부담 건강보험료가 일 인 가구 팔만 팔천 원, 이 인 가구 십오만 원, 삼 인 가구 십구만 오천 원, 사 인 가구 이십삼만 칠천 원 이하이면 지원 대상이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 해당이 되더라도 고액 자산가는 긴급재난지원금 대상자 선정에서 제외가 된다고 하는데요. 적용 제외에 대한 자세한 기준은 공적 자료 등을 추가 검토해서 추후 다시 마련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지급 단위 가구 기준의 경우는 올해 삼월 이십구일 기준으로 주민등록법에 따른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등재된 사람을 기준으로 지원이 되는데요. 쉽게 말해서 배우자와 자녀는 주소지가 달라도 동일 가구라고 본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지역가입자의 경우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는데요. 특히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경우는 지역가입자라서 대상에 포함되는지, 그리고 작년 소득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형평성에 맞지 않다라는 논란이 있었는데 신청 당시에 소득을 반영해서 지급할 수 있도록 대응 방안을 마련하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또 스스로 본인 부담료 건강보험료를 확인하는 방법도 알려주었는데요. 직장 가입자의 경우에는 본인이 받는 월급으로 건강보험료 납입 가입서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온라인으로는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보험료를 확인하거나 건강보험공단 콜센터 일오칠칠 다시 천 번을 통해서도 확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지급 금액은 사전에도 발표했듯이 일 인 가구는 사십만 원, 이 인 가구는 육십만 원, 삼 인 가구는 팔십만 원, 사 인 가구는 백만 원을 현재 지자체에서 활용 중인 지역사랑 상품권이나 전자화폐 등의 형태로 지급한다고 해요. 그리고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선정한 이유에 대해서도 발표했는데요. 두 가지 기준을 중점적으로 고려했다고 합니다. 살펴보면 우선적으로 고려했던 것은 바로 소득인정액 조사 방식인데요. 소득인정액 조사 방식은 기초생활수급자를 선정하는 데 사용하는 방식이에요. 평균적으로 대상자를 선정하는 데 두 달이 걸리고 보통 한 명을 조회하는 데 약 일 주가 소요된다고 해요. 그래서 처리할 때는 평균 두 달에서 세 달 정도 조사 소요 기간이 걸리니까 전 국민을 조회하고 처리하려면 많은 시간이 소요된다고 해요. 그리고 건강보험료는 매월 납부하는 가장 최신의 자료라서 국민들도 쉽게 확인이 가능하고 대상자 조회 및 처리하는데 시간 절약이 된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직장 가입자의 경우는 전월의 소득을 바로 반영할 수도 있고 소득이 감소된 분들도 건강보험료를 통해 반영할 수가 있어서 최신 자료를 활용한다는 점에서 장점이 있다고 해요. 그리고 거의 대부분의 모든 국민이 건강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모든 국민을 대상으로 자료가 작성되어 있어서 별도의 조사 없이도 확인이 가능하니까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선정했다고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을 예를 들어서 설명했는데요. 첫째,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하면 직장 가입자와 지역 가입자의 차이가 있을 텐데 형평성에 어긋나는 것이 아니냐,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어서 건강보험료 본인 부담금 기준표를 기준으로 직장 가입자와 지역 가입자, 그리고 혼합 가입자로 구분해서 각각 기준으로 지급한다고 합니다. 둘째, 사 인 가구 기준으로 미성년자 자녀 두 명을 둔 부부인데 지원 대상이 되는 경우는 어떻게 건강보험료를 측정해야 되냐. 대상자 가구가 같은 주소에 살고 부부가 모두 직장에 다닐 경우는 부부의 보험료 합을 합친다고 해요. 그래서 부부의 직장 보험료 합이 십구만 원일 경우에는 현재 사 인 가구의 본인 부담금 기준이 이십삼만 칠천육백오십이 원이기 때문에 지원 대상이 된다고 합니다. 셋째, 사 인 가구 기준으로 미성년자 자녀 두 명을 둔 부부입니다. 저는 직장 가입자이고 배우자는 자영업을 하고 있는데 제 경우는 지역 보험료가 이십만 원이 나오고 아내는 직장 보험료가 십만 원이 나옵니다. 재난지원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건강보험료 혼합의 경우는 사 인 지원 대상 기준이 이십사만 이천칠백십오 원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부부의 혼합보험료 합이 삼십만 원으로 기준이 넘어서 지원 대상에서 제외가 된다고 해요. 넷째, 저는 서울에서 직장을 다니고 아내와 자녀는 남양주시에, 또 피부양자인 어머니는 홀로 춘천시에 살고 있어 서로 주소지가 모두 다릅니다. 이럴 경우는 동일 가구에 해당이 될까요? 건강보험 가입자의 피부양자 중에서 배우자와 자녀는 주소를 달리하더라도 생계를 같이 하는 경제 공동체라는 점에서 동일 가구로 본다고 해요. 이 경우 서울시 가입자의 삼 인 가구로 판단해서 가입자의 보험료가 십칠만 원일 경우 긴급재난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춘천시에 살고 있는 어머니는 일 인 가구로 건강보험료를 영 원으로 판단해서 지원 대상이 된다고 해요. 이렇게 정부가 긴급재난지원금에 대해서 세부적인 발표를 했는데요. 최근에 급격히 소득이 줄었지만 건강보험료에 반영되지 않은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가구는 하위 칠십 퍼센트에 해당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도 언급했고, 지방자치단체가 지역별 여건에 따라 신청 당시 소득 상황을 반영해서 지원 여부를 최종적으로 판단할 수 있도록 다양한 보완 방안을 마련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이후에도 발표되는 내용을 여러분들이 쉽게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